자, 첫 번째 경기부터 애틀란타랑 그리고 보스턴 경기. 요거 인자 좀 뭐랄까, 지난 트레이 영의 이 좀 말도 안 이 영웅 이 히어로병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간에 성공을 했죠. 그게 또 들어가면서 또 애틀란타가 또 그래도 홈까지 잘 데리고 왔는데, 일단은 사실 나는 애틀이 뭐 마이애미처럼 뭐 upset을 한다? 이렇게는 생각을 안 드는데, 그렇게는 좀 보스턴 상대로 좀 힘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이제 어쨌든 지난 그 애틀란타의 그 딥3가 내일 경기까지, 내일 경기 어쨌든 애틀란타의 홈까지 가져왔기 때문에 요런 좀 분위기적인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어져 갈 가능성이 저는 좀 높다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뭐 역배까지 보냐, 그런 건 아닌데 6.5 프레는 솔직히 저는 조금 핸디가 좀 높다고 생각한다. 그래서 요거는 프렌으로 가자. 프렌으로. 아시겠죠? 프렌으로. 프렌으로 뭐 질 수도 있는데 이거 내일도 치고받고 할 가능성이 아주 높아 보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내일 또 머레이도 들어오고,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메이저. 오늘 인자 마이애미가 이길 뻔했죠. 이길 뻔했는데 역시나 이 애틀란타의 화력이 진짜 어마무시하다 진짜. 에잉? 애틀란타가 지금 언제야? 지난 4연패, 4연패 끊고 난 뒤로 지금 계속 지금 빠따가 좋단 말이야. 계속 멀티 홈런 때려내고, 그리고 이제 뭐 또 간만에 오늘 또 마이애미가 홈런포가 많이 나왔죠. 나왔는데 뭐 결국은 이 애틀의 빠따를 버티질 못했어. 버티질 못했다 보니까는 사실 내일도 물론 이걸 라이트가 좀 불안하긴 해. 불안하긴 한데, 근데 이제 뭐 전체적으로 내일 경기도 이 마이애미 선발도 그렇고 마운드도 그렇고 이 애틀란타의 빠따를 지금 많이 올라온 애틀 빠따를 막기 좀 힘들어 보입니다. 요거 애틀승과 함께 그리고 뭐 굳이 본다면 마이너스까지, 그리고 오버까지 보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다저스랑 피츠버그. 야, 다저스가 이제 조금 조금 그래도 최근에 화력이 좋았는데, 오늘 또 귀신같이 또 홈런 딱 한 개 그 점수 빼고, 그냥 막 침묵해버렸죠.
오늘 콘트레라스한테 완전히 막히면서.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도 뭐 제가 계속 이번 시리즈 다저스 반대로 피츠 프렌 계속 밀고 있다 이가. 물론 이제 뭐 가진 않지만서도. 그래서 내일 경기에서도 물론 유리아스가 나오지만 유리아스가 최근에 또 뭐 홈런 계속 쳐맞고 실점하고 분명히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 다저스의 빠따가 또 내일 또 터질지 안 터질지 진짜 이 복권 같은 그런 상황이야. 그래서 요거 그냥 뭐 피치의 경기력이 계속 나쁘지 않거든. 최근에 7연승도 했고, 그래서 요거는 피츠 프렌으로 계속 갑시다. 아시겠죠? 뭐 유리아스고 나발이고 이거 다저스의 이 배당은 못 가겠다. 자, 그리고 필라랑 시애틀. 요 경기는 이제 패스하자. 이 경기 제가 뭐 사실 필라델피아 경기를 별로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요거 뭐 굳이 본다면은 뭐 시애틀 프렌이나 언더 쪽인데, 근데 뭐 시애틀 프렌이 뭐 배당이 좋은 게 아니어가지고 뭐 그렇게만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컵스랑 샌디. 오늘 이제 컵스가 좀 아까웠지. 컵스가 나름 그래도 잘 했는데 또 막판에 또 실점을 하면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다. 그리고 이제 내일 또 사실 이 그래도 지금 샌디 선발들 중에서 세스루고가 나름 그래도 지금 잘 버텨주고 있거든. 초반이지만 세스루고가 뭐 그래도 뭐 6이닝 정도는 충분히 소화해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뭐 오늘 또 컵스 불펜이 또 그랬듯이 내일도 좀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래서 요거는 뭐 굳이 본다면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니야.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닌데 굳이 본다면은 그냥 아마 샌디 승에 오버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뭐 근데 이 경기는 저는 안 건들 겁니다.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샌프랑 세인트 경기. 요것도 이제 웹이랑 마이콜라스죠. 솔직히 둘 다 못 믿는데, 둘 다 못 믿어. 둘 다 못 믿고, 뭐, 사실 웹이 이제 지난번 경기 그래도, 호투를 하면서 또 첫 승을 챙긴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샘프 같은 경우, 또 어쨌든 이 데스클라파니 호투 속에서, 샘프가 또 요즘에 계속 연승하고 있는 이유가 선발들 잘 버텨주고, 그리고 이제 뭐, 빠따도 지금 뭐, 한 5점 6점씩 내주고 하다 보니까는 계속 지금 이기고 있다. 그리고 내일도, 뭐, 물론 웹도 지난번 딱 한 번 잘 던진 거 이거 빼고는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못 던졌는데 어쨌든 내일도 홈이고, 그리고 이제 뭐 그래도 마이콜라스냐 웹이냐, 선발 따졌을 때는 그래도 웹이 낫죠. 그래서 요거는 좀 스윕전이라서, 이 4연전 스윕전이라서 조금 좀 찝찝한 건 있지만서도, 이거는 샘프로 봅시다. 샘프로. 아시겠죠? 샘프로. 자, 그리고 엔젤이랑 오클. 엔젤 오타니 1.2 갈 거가, 형들. 갈 거가. 가는 사람 손. 나 갈 거다 손. 갈 거다 손. 갈 거가. 뭐 알아서 하세요. 이거 알아서. 뭐 가실 분들은 가시고요. 뭐 오타니 쇼헤이가 뭐 홈에서 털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털릴 것 같지는 않고. 뭐 1.2 가던지 아니면은 뭐 마행 가던지, 알아서, 이거는 알아서 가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뭐 패스할게요. 패스할게, 패스. 뭐 이런 경기는 뭐 굳이 분석 안 하고 그냥 본인들 선택에 맡기면 게 나을 것 같다. 자, 그리고 디트랑 그리고 볼티 경기. 자, 이 경기 이제 어쨌든 내일 이제 깁슨이랑 그리고 또 웬츠랑 솔직히 좀 선발에서도 그래도 조금 차이가 나는 매치업이죠. 그리고 이제 뭐 물론 이제 깁슨이 얘가 이제 뭐 두드러 맞는 날도 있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이 깁슨 나왔을 때 이 볼티가 이 득점 지원을 많이 해주죠. 득점 지원을 많이 해주다 보니까는 확실히 뭐 승률도 좋고, 그리고 이제 지금 뭐 내일 선발도 선발인데 확실히 지금 이 디트랑 볼티의 화력 차이가, 화력에서 차이가 크다. 화력에서 차이가 크다 보니까는 나는 솔직히 엔젤의 1.2배당보다, 엔젤의 1.2배당보다 볼티 1.5배당이 <laughs> 더 좋아 보이는데. <laughs> 나는 그래, 나는. 뭐 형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엔젤 1.2 갈 바엔 난 볼티 1.53 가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저는 뭐 볼티가 내일 충분히 마엔도 해줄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요거 볼티 승과 함께 마엔승 그리고 오버까지 그렇게 볼게요. 예. 자, 그리고 메츠랑 워싱턴, 이거 당분간 가지 말자. 메츠. 메츠 이것들 지금 경기력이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야. 항상 모든 강팀들이 뭐 잘할 수만은 없듯이, 잘할 수만 없듯이 뭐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는 부분이죠. 근데 지금 내려가고 있단 말이야. 지금 내려가고 있는 지금 하락세인 게 지금 메츠여서, 메츠 경기 당분간 안 건들겠습니다. 안 건들게요. 내일 상당히 저배당 중에서 뭐 별로인 1.3배당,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그냥 뭐 패스하던지, 아니면은 뭐 저득점 쪽으로 보던지, 아시겠죠? 뭐 메츠 경기는 당분간 안 건들게요. 얘네들이 연패 끊을 때까지는. 자, 그리고 화삭이랑 템파.
화삭이랑 템파. 내일 이제 시즈랑 그리고 또 맥클란 맞붙었죠. 맞붙는데 이날 이제 뭐 서로 둘 다 이제 뭐 실점도 하고 이러면서 이제 결국은 이제 불펜 싸움으로 넘어가가지고 결국은 불펜 싸움 끝에 연장 가가지고 템파가 이겼습니다. 템파가 이겼고, 그리고 지금 템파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제 휴지 만나가지고, 얘네들이, 조금 최근 타격감이 조금 주춤한 건 있다. 주춤한 건 있는데, 근데 지금 화삭도 마찬가지야. 화삭도 지금 빠따가 너무 안 좋아. 게다가 지금 얘네들 지금 몇 연패? 7연패 중이거든. 7연패 중인데, 7연패 하는 기간 동안 평균 득점 진짜 1점? 그리고 이제 내일 경기에서도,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저번에 템파 홈에서 한번 만난 적이 있었죠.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뭐 이 템파가 화이트삭스 상대로 점수도 잘 뽑았고 점수도 잘 지켰고 sweep을 기록했단 말이야. 그래서 요거 내일 저는 템파 보겠습니다. 템파. 아시겠죠? 템파 볼게요. 템파. 템파베이가 뭐 그래도 화삭보다 더 잘한다. 그래서 요거는 뭐 이 경기도 마찬가지야. 엔젤의 1.2보다는 템파의 1.5 이게 더 좋아 보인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요거 템파 승과 함께, 그리고 지금 어쨌든 양팀이 뭐 화력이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거든. 그래서 요거 7.5 기준에서 언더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미네랑 캔자스. 미네랑 캔자스. 미네랑 캔자스 한번 보자. 야, 금키 저녁했나? 저녁 축하한다. 저녁 축하하고 이제 나도 줬으니까 너도 줘. 야, 빨리 줘. 야, 네가 전역했으니까 축하. 나도 네 전역할 때까지 방송하면서 네가 나한테 의지를 많이 했잖아. 빨리 줘, 니도. 빨리 줘, 임마. 빨리 줘, 니도. 조카 소리 니 만날 시간 없다, 임마. 빨리 줘. 아니, 선입, 선금이야, 선금. 야, 빨리 줘, 빨리 줘. 아무튼 금키야. 저녁 축하한다. 자, 요거 보자. 미네소타랑 캔자스인데, 근데 이제 당연히 전력에서 이제 미네가 우위인 건 맞다. 미네가 우위인 건 맞지만, 근데 이 마을이를 못 믿겠거든. 마을이를 못 믿겠어서 요거 그냥 오버 봅시다, 오버. 아시겠죠? 다 듣죠? 자, 그리고 이제 텍사랑 양키. 텍사랑 양키. 야, 진짜 텍사스 진짜. 와, 신시내티 전에, 어째 그렇게 계속 똑같이 지냐. 진짜 더럽다, 이 텍사스. 와, 진짜로 얘네들이, 이 쓰레기 같은 불펜진들, 1차전도 볼질하고 불펜에서 터져, 2차전도 마찬가지고 3차전도 마찬가지고. 와, 이 텍사스 진짜 레전드긴 레전드다. 그래서 이제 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번 딱 그때 하고 나서 3차전도 안 갔죠. 안 갔는데 요거 내일 이거 지금 텍사스도 이렇게 더럽게 진다 이가. 어이? 이렇게 이제 더럽게 지잖아. 더럽게 져버리게 되면은 이 스노우볼이 이 연패 흐름으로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텍사스가 이 배당이, 양키 배당이 좋은 이유가 텍사스가 홈이라서 그래. 텍사스가 홈 경기에서 그래도 뭐 빠따도 좋고 뭐 객관적으로 지금 양키 빠따보다는 확실히 텍사스가 빠따 좋긴 한데, 근데 이제 내일 또 게리콜이죠. 게리콜이고 또 히니가 만나기 때문에 사실 그래도 뭐 선발에서 뭐 게리콜 나왔을 때 또 양키 빠따가 또 득점을 잘해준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는 요거는 양키 보겠습니다. 이 텍사스는 텍사스 이 불펜 꼬라지 보면 절대 못 간다. 그렇다고 뭐 히니가 뭐 7이닝 8이닝 뭐 이렇게 끌어줄 만한 선발도 아니죠, 냉정하게. 그래서 요거 결국 불펜 넘어가면은 저는 양키가 이겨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요렇게 하고, 그리고 그 뭐야 해축 전체 공개할게. 오케이. 어제 해축 전체 공개해가지고 결과가 상당히 좋았다 이가. 맞아 아니야? 어제 해축 전체 공개해갖고 싹 다 들어왔다 이가. 오늘도 해축 전체 공개하겠습니다. 자, 추천 누르고 마무리합시다. 끝. 해축도 전체 공개할게요. 어차피 공탄이 표는 내가 지분이 90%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끝.